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여기 열쇠만 들어있는 열쇠 뽑기 해볼 텐데 열쇠가 무려 10개가 들어있습니다. 10개.
네, 근데 기계가 저희가 엄청 오랜만에 하는 플러스 크레인.
플러스 크레인. 근데 일단 이게 얘는 앞쪽이 아니라 뒤쪽으로 반대로 뽑는 뽑기거든요.
네네.
근데 일단 뒤쪽 탑이 지금 괜찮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요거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하나 뽑으신 것 같아서 이 탑을 한번 뽑으신 게 아닌가.
하나만 뽑으셔가지고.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어서 이어받고 해볼게요. 자,
이거 좀 예쁘게 딱 아래가 잡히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일단은 한번 잡아볼게요. 오, 좀 잘 눕혀 잡은 느낌. 이거 여기만 올라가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네, 쉽진 않죠 역시. <laughs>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래 타고 딱 내려가가지고, 응?
아니면 바닥에 여기 떨어져도 다시 알아서 잡고 올라가면 되죠.
그러니까
껴!
껴. 쭉쭉쭉쭉. 아,
여기서 지게를 한번 잡고 올라가 봅시다.
지우개 한번 잡고 올라가 보자.
아니면 뒤에 딱 일자로 이렇게 누우면 그냥 냅둬도 되고.
그러니까 하나 눕혀도 괜찮을 것 같아. 세우는 탑은 좀 힘들고, 맞지?
오, 아래쪽 뭔가 잘 들어가는 타이도 뭔가 걸은 느낌?
아, 지우개 쪽, 그렇지. 얇게 걸린 느낌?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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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조심해야 돼요.
좋아, 좋아. 아, 조심, 조심.
저희가 옛날에 요 기계 이제 다른 세팅이었는데, 다른 뽑기샵이었는데 거기서 되게 멸망 많이 당했는데, 그쵸?
제가 멸망 전문이었지, 거기. 진짜로.
아, 그만.
괜찮지?
된 건가?
응? 기다려볼까? 왜 안 내려가지?
아, 버튼이 안 눌러가?
아, 내려갔나봐. 일단 밀어줘야 되거든요, 이거.
과연 미는 힘은?
미는 힘이 좋아야 돼, 미는 힘이. 쫙! 자, 이거 살짝 운전! 오.
아, 아니야, 안 꼈어. 제대로 안 꼈어.
아. 앞으로 오진 않겠지? 지우개 때문에? 그러면 그대로 이렇게 가서, 그렇지.
그치, 그치. 그 하나 끌고?
이렇게 해서,
아, 진짜 안으로 꼴만 안으로 하나 들어올 수 있나?
에이! 이렇게 잡자. 내가 봤을 때 더 이상은 좀 욕심이고. 역시, 그래야 되겠네.
욕심 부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집게발 두 개를 다 끼워야 될 것 같은데.
잡아, 그냥 해.
지금 괜찮아?
응.
알았어.
해보자.
집게 꼬일까봐 혹시라도 이거 꼬이면 아주 낭패거든요.
아, 하나 뽑고 꼬이면
하나 뽑고 꼬이는 순간 지금 이렇게 완벽한 탑에서 왜 버튼이 안 눌리냐?
버튼이 안 눌렸어. 알아서 되겠지 뭐.
여기서 안 눌리나 봐, 버튼이 출구에서.
아,
뭔가. 자, 일단
뭔가 열심히 들어가는 소리는 들리는데.
꼬인 거 아니겠죠, 설마? 조심해야겠는데 이거?
이게 상태가, 아이고, 박혔는데.
약간 박혔죠? 아, 이거 쉽지가 않네.
그냥 그렇게라도 내려봐.
그래야겠다.
으아!
아, 지게가 저쪽으로.
아,
앞탑 하나 두자 그럼.
이거 이렇게 둬야겠다. 하나.
요거.
어쩔 수가 없네.
아니, 기계가 계속 약간 있어.
꼬인 거 아니야? 안 꼬였다.
다행히 안 꼬였다.
다행히 안 꼬였다. 안 꼬여서 다행. 일단 잘 잡았고.
잘 잡았어. 혹시 저 앞탑 있으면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운전하기에 딱 좋을 수도 있지.
근데 쟤 너무 선 것 같기도 하고 살짝 눕혀도.
그러니까 떨어뜨릴까?
하다가 눕혀지지 뭐.
떨어뜨릴까? 떨어뜨리고 다시 잡아야겠다.
떨어뜨리고 아래쪽을 들어간다면 이쁘게!
아래쪽 아까처럼 딱 치겠죠 해가지고 나쁘지 않게 세 발 다 들어갔어요.
오!
자, 가보자, 가보자. 아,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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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그렇지. 일단 올라갔고.
오! 일단 올라가긴 했는데 저기서 뭔가 딱 시계 방향은 나쁘진 않다.
이거 어떻게 잡냐 근데 이거? 아우, 일단 한번 밀어주고.
5, 6, 5, 4, 3, 2,
4, 3, 2, 1.
아!
아, 오, 바뀌진 않았다 그래도.
오! 운전?
아, 운전을 해야 되잖아 이러면. 맞지?
그러니까 저기서 한번 다시 잡아서 혹시 운전을 해봅시다.
어. 근데 이게 높아서 잘 안 잡히는구나 이렇게 되면.
이게 높아가지고 조금. 어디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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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아!
이건 거의 다 나왔겠다.
밀자!
밀기만 하면 이거는 나이스.
나이스! 아, 그래도 이거 있어서 나온 것 같아요.
휴, 그러니까 이거 빼야 되나?
그거 빼면 다시 없어지는데.
이거?
애매하네. 얘는 그럼 뒤로 가져가지 않나?
뒤로 가지고.
오!
오, 오, 잠깐만, 지름길이 있었네?
오! 더 빠른 지름길인데? 아, 근데 저기서 나오기가.
잠깐만요. 집게가 빠져나와야 되는데. 오, 와우. 자, 이거.
혹시 이게 좋은 열쇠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죠. 자, 탑 다시 만들었습니다요. 당황하지 않고.
근데 예전에도 저희가 이 기계 했었을 때 이게 막 앞뒤로 가고 막 대각선으로 가니까 탑이 이쪽 저쪽에서 다 망가지다 보니까 조금씩
어허, 어허,
무너지는 경우는 있었는데 기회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걔가 끝났나 봐요. 네. 자, 이제 10,000원에 하나 뽑았어요 벌써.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한 것 같지만 많이 안 했습니다. 어떡하냐 이거? 안에 걸려버렸네.
그냥 과감하게 나오는 뭐.
아, 과감히 나오지. 어쩔 수 없다.
응.
자, 다시 잡아야죠 뭐 이거는.
괜찮다. 아이고, 그거는 뭔데?
이게 약간 좁게 잡으면 좋지 않나? 오!
그니까. 낀 느낌인데? 오!
이야!
아!
아!
이게 다른 걸만 안 잡히게 좀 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근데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집게가 걸릴 수밖에 없어.
좀 탑이 되는.
탑! 교체 완료! 역시.
아, 이러면 그냥 더 가져와야겠네.
그냥 예전에도 우리 이래서 계속 탑 교체만 하다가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는 이래서 잘 못하겠단 말이지.
맞아.
뭐야 이거는 또.
뭐야, 두 개.
탑이 어디 갔지?
탑이 사라졌습니다.
어디 갔지? 탑이 괜찮아. 하나 더 뽑을 수도 있어. 이 상태로 하면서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아.
이야!
아니, 계속 뭐 가져가 봐야지.
탑이 없어.
이거 탑 어차피 만들려면 그 방법밖에 없어. 탑이 없어, 없어. 자, 가져가면서 탑이 되게 뭘 바래야죠, 이런 거는. 자, 저기 탑 하나 만들고, 자, 여기서 또 하나 가져갈게요.
네. 이게 좀 간 다음에 좀 여기 두 개 있는 것까지 좀 가져와야 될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에 탑 하나 이렇게 박아놓고. 안 박아지나 설마 이거?
저희가 조금 공간이 좁아서
좁아. 자, 꿀망이 살짝 깨져가지고.
튀어나와. 어, 됐다, 됐다.
와, 이거를 가져가야겠네 결국. 그러면 맞지?
근데 걔 하면 또 얘 무너지고, 그럼 얘 때문에 얘 되고, 그냥 한무 반복 느낌.
아, 그럼 또 옆에 있는 거 또 무너지고? 안돼.
저 앞에 있는 거 잡으면 어떻게 되나?
옆에 있는 거 잡으면 그냥 뒤로 가지 이거는.
어, 잘 들어가다 싶기는.
자, 예쁘게 들어갔죠? 지우개까지. 아이고,
아, 무너지지 마.
무너지진 않았고.
아,
아, 어쩔 수 없다. 이거 잡을 수밖에 없지 뭐. 근데
잘 잡고, 엄청 잘 잡았다.
오, 엄청 잘 잡았다. 아, 이런 거 기회인데 맞지? 원래 탑만 있었으면.
음. 그냥 넘어져라. 아, 진짜 한무 교체인데?
그럼 뭐 이거 해야 돼? 아니면 뒤에 있는 저걸 해야 돼?
이거 해. 저거 해봐, 아니면.
이걸 할까? 이걸?
아.
이게 좀 더 낫긴 하겠다. 아, 근데 여기 공간 너무 좁다. 저 뒤에 있는 걸 같이 잡을 것 같아.
가라!
제발! 아,
그나마 제가 낫다.
그러니까 그나마 얘가 나은데 떨어뜨리고 잡을까요? 아니면?
응, 응.
떨어뜨리고 잡아도 되거든요 어차피. 오, 좋아요.
오, 좋다. 아래쪽 지우개 잡는 게 좀 좋아가지고.
네, 자, 살짝 찔러줘. 좋아요, 좋아요.
아, 얇게.
지우개 딱
아, 얇긴 얇은데?
들어가라, 걸려가라, 걸려가라, 걸려가라. 아, 처음에 얘밖에 없는 것 같긴.
나 봤을 때 걔를 뽑아야 돼.
아, 저게 걸려 이게 이렇게. 근데 아, 오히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직은 괜찮아. 자, 밀어주면서 올라가면 제일 좋거든요. 밀어주면서, 밀어주면서. <laughs> 아이씨.
어디 걸려야 돼.
아,
아, 근데 뭔가 얘는 될 것 같기도 살짝 될 것 같기도 해.
해볼까? 그러면? 얘 어떻게 떨어지는지 보고 해보자. 얘는 안 걸리잖아 그래도 맞지?
어, 약간 걔 지지 안 하고 있는 것 같긴 해, 답이.
지우개 부분 딱. 아, 너무 넓게 들어갔다.
그냥 여기서 터치해, 아니면. 어? 응.
하지 말걸 그랬네.
뭘?
뭔가 잘 걸렸나봐 방금.
아, 그러게.
하지 말걸 리터치. 그냥 놔둬봐야겠다. 어쨌든 뭐든 하다 보면 좀 잘 걸릴 수 있으니.
음.
슉슉.
아니, 괜히 올라가다 탑만 망가뜨리고 나올까봐 그랬는데.
제발 좀 아래쪽을 지우개 부분을 좀 넓게 들어가지 마 이렇게. 아우.
자, 뭐 이건 어쩔 수 없이 위쪽 걸어서 한번 잡고 다시 해봐야겠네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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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뭔가 좀 잘 걸렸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다시 올라가자.
아, 다시
이거 좀 더 오른쪽으로 가서 잡는 게 나을 듯.
오른쪽?
어.
어. 놓는 범위 때문에?
아니, 옆에 거 잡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보단 잘 잡았다, 뭔가. 시계 방향!
지우개 방향이 좀 별로긴 한데. 아, 이게.
끌망이 살짝. 그거 잡아야겠다, 그냥 한번.
한번 잡아야겠네. 아, 아니, 지 혼자 움직여.
그거 잡자, 그럼. 오! 컨트롤. 오, 좋아. 잡자, 잡자. 오, 뭔가 좋은, 잘 들어갔는데?
좋은데? 좋은데요? 지금 딱 뒤집어가지고 힘.
탑이 무너지나요, 또? 탑 만들기가 어렵네.
와, 진짜 어렵네.
일단 하나 뽑은 걸 꺼내봅시다.
아, 네. 자, 하나 열쇠 뭘까요? 아, 밀크 브레드 빵.
아. 빵 먹자.
이거다. 밀크 브레드 빵.
고니 좋아하잖아, 우유빵.
밀크 브레드 빵. 우유네. 나쁘진 않다. 아침밥으로 먹을게요, 여러분들. 이게 뭐
아니, 이 기계 특성상 탑이 너무 잘 무너지고 이런 거는 다 똑같은 것 같아.
그러니까 좀 더 단단한 탑이었어야 되는데 뭐 어쨌든 아쉽게 됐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